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기도 드리심으로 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이 죄인의 모든 연약함을 대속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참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돌립니다. 주께서 보여주신 그 믿음의 길, 믿는 도리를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예비하신 축복의 문이 우리 앞에 활짝 열려질 줄 믿습니다. 인내로서 그 예비하신 복을 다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시는 말씀 히브리서 4장 마지막 15절 16절 말씀을 우리가 어제 보았는데 오늘 한 번 더 귀하고 중요한 말씀이라 오늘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16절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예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신다 하셨습니다. 이 히브리서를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동안에는 단 한 분뿐이신 영원한 큰 대제사장, 이 말씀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유일하신 큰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이 대제사장이란 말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다 아시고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난을 다 아시고 우리의 눈물을 다 깊이 아시고 그래서 우리를 향하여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때를 따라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고 아무것도 못해도 구원해 주십니다. 여러분은 구원받았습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천국에 가기로 약속된 것을 말합니다. 사실 그 천국은 영원한 천국을 의미하지만 지금 이 순간 여기에도 그 천국은 이미 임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삶이 끝난 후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간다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이미 그 천국이 지금 온 것이나 똑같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신 천국은 약속으로서 주셨는데 그 약속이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약속이 언제 완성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끝내고 영원한 그곳에 갈 때 완성이 되겠지요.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약속 받았을 때부터, 예수를 믿고 천국의 약속을 받았을 때부터 완성될 때까지, 천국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까지 그 모든 과정을 구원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구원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구원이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기 때문에 워낙에 확실하고 분명한 것이기 때문에 이루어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구원입니다. 구원은 아직 완성이 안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완성시킨다 하고 확실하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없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왔고 그러나 동시에 아직 완성된 것으로 온 것은 아닙니다. 이미 그리고 아직, 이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겁니다. 이미 왔다는 것과 아직 안 왔다는 것은 전혀 다른 말이지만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이 천국은 이미, 그러나 아직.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도 누리면서 또 장차 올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이미 오신 하나님의 나라 평강으로 임하셨고 또 앞으로 올 하나님의 나라는 소망 가운데 기다리는 겁니다. 이미는 평강이고 아직은 소망입니다. 우리가 부족해도 어떤 선한 일을 하지 못했어도 하나님의 나라는 임합니다. 내가 죄를 많이 지어서 나는 구원하고 상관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죄가 많아도, 내가 연약해도 모자라도 선한 일을 못해도 구원은 은혜로 공짜로 주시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소망 가운데 완전한 구원이 임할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런데 여러분 잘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 구원받는다라는 말은 어떤 선한 일을 해내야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 하나님을 향한 태도가 아무렇게나 돼도 괜찮다는 뜻은 아닙니다.
어떤 선한 열매는 맺지 못해도 상관없지만 하나님께 대한 태도는 올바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구원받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바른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그게 신앙이고 그게 믿음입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올바른 태도는 어떤 것일까? 그것은 영접이라는 말로 설명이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권세가 함께 하시는데 그것은 영접하는 자가 누릴 수 있는 은혜고 영접하는 자라야 누릴 수 있는 권세입니다. 값없이 구원받았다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막 마음대로 함부로 살아도 구원받을 수 있는 줄로 착각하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영접해야 됩니다. 영접하는 게 무엇입니까? 반갑게 맞이하고 모셔드리는 게 영접이죠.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영접이 어떤 의미인지 아주 잘 설명해 주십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시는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러니까 주님의 음성이 들리면 어서 오십시오 주님하고 문을 활짝 열어야 영접하는 것이지, 주님이 오셔서 주님의 막 말씀하시는데도 귀를 닫고 문을 꼭 닫아버리고 있으면, 문 잠그고 있으면 그건 영접하는 게 아닙니다. 영접하는 자라야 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떤 교회였습니까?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한 교회였습니다. 교회라고 하고 신앙생활을 한다고는 하는데 주님이 오셔도 오시든지 말든지 미지근하게 문을 꼭 잠궈놓고 반응이 없는 겁니다. 그것은 영접하지 않는 겁니다. 내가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무섭게 야단치셨습니다. 우리는 영접하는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언제든지 주여 나는 연약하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나는 선한 것도 없지만 그러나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맞이합니다. 영접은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을 향하여 문을 열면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잔치와 같은 삶이 됩니다. 그게 영접입니다. 혹시 주님의 음성이 어디서 들리지 않나? 어서 오세요. 비록 누추해도 집안 꼴이 형편없어도 주님 오신다고 하면 어서 오십시오. 주님 만나기를 기뻐하는 게 영접입니다. 영접하는 자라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조차 안 하면 구원이 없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은혜 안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립니다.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 은혜는 그저 축복만 누리고 세상적인 복을 많이 받는 게 은혜입니까? 뭐 그것도 은혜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지요. 그런데 은혜는 세상 일이 잘 되고 세상 축복 많이 받고 그것만 은혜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믿음 없는 사람입니다. 성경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마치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도구로 삼는 것과 마찬가지로 믿음 없는 행위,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은혜는 한마디로 말하자면 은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죄를 이기는 능력을 주시는 게 은혜입니다. 죄를 이기는 능력을 먼저 사모해야 됩니다. 믿는 사람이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복 많이 주셔서 잘 되게 하시고 뭐 나도 잘 되고 몸도 건강하고 애들도 다 형통하고, 물론 그렇게 되면 좋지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인 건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대한 진짜 관심은 없고 예수 믿는 목적이 그냥 잘 되고 형통하고 세상적으로 돈 많이 벌고 사업체 잘 되고 몸 건강하고 그것만 바라고 있다면 그 가짜 믿음입니다. 그 우상 앞에 가서 비는 거하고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잘못된 믿음입니다. 먼저 죄를 이기는 능력을 얻어야 됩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전과는 다르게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 속에서 방황할 때와 은혜를 모를 때와 은혜를 알 때가 다릅니다. 이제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를 더 기뻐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십니다. 그게 순서가 맞는 겁니다. 온갖 죄악 다 지으면서 복받기만 바란다면 그건 은혜가 아니고 잘못된 신앙이고 그런 데는 구원이 없습니다. 세상 축복만 바라고 있는데 어떻게 천국이 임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16절, 긍휼하심을 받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이 주님을 의지하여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소망을 갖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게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죄의 유혹이 올 때 때를 따라 도와주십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하나님이 앉아 계신 그 앞에 담대히 나아갑니다. 이 죄인을 용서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담대하게 살아갈 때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죄를 극복할 수 있게 하시고 내 모든 어려움과 고난과 시험을 해결하여 주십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님을 영접하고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인간의 결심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내가 이제부터는 은혜로 살고 믿음으로 살고 이제 잘해봐야지 아무리 결심해도 인간의 결심은 작심삼일입니다. 인간의 결심이 그걸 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뭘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대한 올바른 태도를 가지고 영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게 바로 제가 하나의 법칙입니다. 틀림없는 법칙입니다 하고 말씀을 몇 차례 드렸었는데 기억이 나실 겁니다. 바라봄의 법칙입니다. 그것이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는 비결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히브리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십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는 것. 이것이 간단해 보이지만 굉장히 놀라운 원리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이제는 소망을 품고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바라볼 수 있게 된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을 바라볼 때, 은혜 안에 있을 때, 영접할 때 우리는 천국을 누리며 평강 가운데 영원한 천국의 백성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은혜는 성도를 붙들어 주시는 힘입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능력입니다. 주님, 은혜 아래 살아가게 하옵소서. 넘어지려 할 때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을 바라보며 은혜의 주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보면 나도 모르게 내 삶이 점점 변해갑니다. 그건 내 결심으로 된 것이 아니고 바라봄의 법칙, 신앙의 힘으로 된 것입니다. 우리가 자꾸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잊어버리고 자꾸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지, 그래서 실패하는 것이지, 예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해결됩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묵상할 때 그 힘과 그 능력과 생명이 공급될 것입니다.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바라보는 게 신앙이고 바라보는 게 성화, 거룩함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 예수님을 바라보고 성령의 능력을 바라봅니다. 주님, 오늘도 삼위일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고 평강을 알게 하시고 소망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영접하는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바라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34장입니다. 귀하신 친구 내게 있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피가 내 죄 씻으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내 짐 대신 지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생명 버려 나를 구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은총 매일 내게 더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악한 죄악에서 지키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님 가르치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의 능력과 권세, 그 생명의 역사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